긍정이 영상툰. 여보, 우리 둘 다 같은 직업이라 좋다. 서로 직업이 힘든 점을 이해하잖아. 나도 빨리 출산하고 일 다시 시작하고 싶다.
출산하면 바로 다시 일 시작하려고? 너무 몸에 무리 오지 않을까? 무리하지 마. 걱정돼.
걱정 마. 내가 쉬면 나라를 지킬 사람이 부족해지잖아. 조금이라도 쉴 수 없어. 우리 가족도 지키고 나라도 지킬 거야.
My angel, I love you. 역시 책임감 있는 멋진 여자야.
어? 어, 배가, 배가 아픈 것 같아, 여보. 아이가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 진통 시작됐어.
뭐? 지금 배 아파? 당장 병원으로 가자.
여보, 우리 아기 너무 이쁘다, 그치?
고생했어, 여보. 여보 몸 회복할 수 있게 딸기 미역국 가져왔어. 먹어봐. 여보 이거 좋아하잖아.
딸기 미역국? 꺄! 나 이거 정말 좋아. 고마워, 여보. 냠냠. 음, 역시 맛있다. 나 두 달 뒤에 바로 일 시작할 거야, 여보. 꺄! 아기 너무 귀여워. 오구구구구. 요럴레이요. 오키키. 꺄, 꺄. 아, 너무 귀엽다. 정말 선배님 쏙 닮았네요. 그치? 나랑 남편이랑 똑 닮았어. 신기해. 남편도 일하고 있고 아기를 봐줄 사람이 없어서 같이 왔어. 선배님, 출산하신 지 두 달 만에 바로 일 근무하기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사람이 부족한 상황에 내가 쉬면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나 건강하잖아.
십 분 거리에 큰 불이 발생했다. 긴급 출동, 긴급 출동, 빨리 출동해!
젤리야, 너가 아이 좀 봐줘. 할 수 있지? 십 분 거리에 큰 불이니까 빨리 화재 진압하고 올게. 네, 다녀오세요. 생각보다 더 큰 불이잖아. 이 정도 불길이면 물이 부족할 거야. 근처 호스에 물을 연결하자. 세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이 전혀 꺼질 기미가 안 보여. 여보세요? 무슨 일이야? 선배님, 아기가 계속 울어요. 제가 기저귀도 갈아보고 놀아주기도 했는데 한 시간 동안 울어요. 어떡해요? 선배님 언제 오세요? 휴, 어떡하지? 그럼 여기로 와볼래? 선배님, 아기랑 저 왔어요. 아기가 계속 울어요. 어떡해요? 아기 돌보느라 힘들었지? 고맙고 미안해. 우선 좀 손수건으로 닦고. 배고픈 것 같다. 아기 줘볼래? 아마도 배가 고팠던 것 같아. 아직 분유를 안 먹어서 모유수유만 하고 있거든. 우와, 신기하네요. 엄청 울었는데 또 그치네. 엄마의 사랑이 느껴지는 건가? 지금 모습 정말 감동이에요. 선배님, 이 모습 저 찍어도 될까요? 제 인스타에 올리려고요. <laughs> 뭐 이런 모습 찍어서 뭐해. 이게 뭐 별 대수라고.
자, 이제 다시 아기 잠깐 봐줄 수 있지? 나는 계속 불 끄도록 할게. 후, 드디어 불 진압했다. 인명피해는 아무도 없어서 다행이야. 혹시 멸치 소방대원 맞으신가요? 영광입니다. 큰 불 여섯 시간 화재 진압하는 와중에도 아기를 모유수유까지 하시고 아기가 이 개월 된 아기라고요?
대단하세요. 지금 사람들이 전부 인터넷에서 열광하고 있어요. 사진을 보고 엄마 모성애를 느끼며 감동했어요. 인터뷰 가능하시죠?
감사합니다. 그치만 저는 대단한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여성 소방대원분들이 전부 저처럼 이렇게 불을 끄는 와중에 아기가 배가 고파하면 모유수유를 하기도 합니다.
직업정신이 투철하시네요. 멋지십니다.
엄마, 출동, 출동! 불 끄러 출동하자! <laughs> 우리 딸 꿈이 뭐야?
나는 엄마처럼 멋진 소방관이 될 거야. 우리 엄마, 아빠가 제일 멋있어.
하하, 역시 우리를 쏙 닮았어. 너무 귀여워.
여섯 시간 화재 진압하다가 이 개월 된 아이가 배고파 울자 여성 소방대원이 아이에게 모유수유를 하고 다시 화재 진압을 하였고, 같은 소방대원이 그걸 에스엔에스에 올리자 인터넷에서 감동 물결.
어머니의 사랑이 느껴지네요. 실화라서 더욱 감동인 것 같아요. 아르헨티나에서 생긴 이야기입니다.
엄마, mother, I love you.